표정 왜 이래? <laughs> 산책 간다. 그래서 걷어주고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꽉카 라이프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73일 된 아기와 함께 나들이를 나왔어요. 아기를 싣고 내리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rear facing baby seat를 <laughs> 울어. 아빠 영상 좀 찍자. Rear facing baby seat를 했는데 이게 2살까지는 이렇게 뒤로 보게 하고 다녀야 된대요. 근데 이렇게 하면은 앞좌석에 성인 남자가 앉으면 딱 요 정도. 제 키가 5'9인데 그렇게 불편하지 않아요. 찡찡거려서 빨리 빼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이게 지금 누나에서 나온 거의 딜럭스급 제일 큰 유모차인데 뒤에 차 계속 그냥 이어서 지금 졸린데 어? 나를 움직이지 않고 왜 가만히 내버려 두냐 이거야. 괜찮아지셨어요? 여기 35쿼트짜리 아이스코 냉장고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여기 딜럭스 유모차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가방 하나 놓으면 끝이에요. 근데 어쨌든 다 들어가긴 한다는 거.
지프 4도어 자리에는 100일도 안 된 아기를 충분히 데리고 다닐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딱 적당하게 덜컹거려서 차가 달리면은 잠을 아주 잘 자요, 애기들이. 산책을 마치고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갑니다. 짧은 산책이었어. 이분이 잘 주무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안 잤어. 괜찮니? 이렇게 넋이 나가 있지?
졸려서.
여기 끝.